와. 모기네? 와씨. 와씨, 바글바글 하죠? 반갑습니다. 쩔템입니다. 와씨. 자, 얘들은 개미입니다. 개미, 날개미라고도 하죠. 혼인비행을 했었을 건데 비가 와가지고 비행이 제대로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기 작은 게 수개미, 큰 게 공주개미죠. 여왕이 될 개미입니다. 어휴, 딸꾹질 너무 나오네. 3일 동안 지금 딸꾹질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얘네가 몇 마리 보이길래 개미 혼인비행 하나보다 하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모여있네요. 와, 씨, 지금 오지게 모여있죠? 여기뿐만이 아니라 가로등 밑에 많이 모여있습니다. 와, 씨, 수개미 엄청 많은데요. 위에 공주개미도 보이고요. 정상적으로 혼인비행을 마쳤더라면 자기 자리를 찾아갔겠죠. 아마 비가 와가지고 비행이 제대로 안 된 것 같고, 어우, 지금 딸꾹질을 3일째 하고 있거든요. 힘들어 죽을 것 같습니다. 가로등 밑에 모여있네요. 가로등 밑에 모여있네요. 와, 이게 살아있는데도 막 끌고 가네. 여기 보시면 다른 개미가 공주개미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잘못 왔나? 잘못 날아서 왔나? 이렇게 계속 공격받고 있더라고요. 다 여왕개미죠? 저쪽에는 수개미가 많았는데 여긴 다 여왕개미네요. 대부분이 다 여왕개미입니다. 와. 지금 비가 좀 많이 내리는데 여기 숲속이라서 비가 좀 많이 안 떨어지긴 한데 얘네 어떡하죠? 결혼비행 다 망친 것 같은데? 수개미가 정자를 나눠주면 될 것 같은데 비행을 안 해서 안 주나? 는 모르겠습니다. 얘들이 기둥마다 다 붙어 있거든요? 자, 바글바글하다. 개미가 결혼비행할 때 얘들이 집으로도 막 날아드는데 한두 마리가 날아드는 게 아니라 이게 보시는 것처럼 막 수십 마리가 날아들 경우가 있어요. 어우, 딸꾹질. 모기네? 와씨. 어우, 딸꾹질. 박제. 제가 이걸 발견하고 당연히 잡으려고 했는데 이게 집안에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잡기가 애매해졌습니다. 지금 그리고 또 비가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얘네 어떡하냐? 아, 얘는 그리고 혼인비행 못한 것도 좀 그런데 다른 개미한테 끌려가고 있습니다. 아우, 딸꾹질. 보이시죠? 이거 끌려 들어가는 거. 와, 씨. 어쩌면 좋을까? 공격받고 있어.
와, 얘들 진짜 날 잘못 잡은 것 같고요. 얘들을 싹 잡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집에 들어온 게 아니라서 잡지는 않겠습니다. 잡지는 않겠고 양심상 하지 못하겠습니다. 만약에 얘들이 집에 들어왔으면 뿌렸죠. 무튼간에 우리 집에 안 들어왔으니까 그냥 놔둘게요. 어쨌든 뭐 잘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자, 이상 고맙습니다. 아, 딸꾹질 때문에 웃지를 못하겠어요 지금. 아, 뭐 옷에도 막 붙어요. 팔에도 붙고 손에는 내가 올려봐야지. 오, 진짜 많다.